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병원을 탈출했습니다. 퇴원은 안 했고요. 일박 이일 외박을 나왔어요. 일단은 집에 가자마자 할 일은 눈썹 다듬기, 그리고 메이크업 영상 하나 찍기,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Yeah, it's good.
네, 제가 이렇게 갑자기 예쁜 척을 하는 이유는 화장을 해서인데요. 화장 영상을 따로 만들려다가 이제 조명 이슈로 실패를 해가지고.
아, 이제 좀 낫네. 아, 처음부터 이렇게 찍을걸.
네, 거 처음부터 저렇게 찍을 거라고 한 거 보셨죠? 네. 그래서 영상을 버릴까 했는데 버리기엔 아깝고 살리기에는 좀 힘들어 보여서 짧게나마 브이로그에 좀 넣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집에서 찍는데요. 아까 책상과 방바닥 꼬락서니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방을 치워야 돼요. 이런 오리엔탈스러운 그런 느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네, 방금 보셨다시피 제 책상은 개 아사리판이 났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병원에 있는 동안 택배를 집으로 보내서 택배가 이렇게 쌓였어요. 해볼게요, 택배깡. 그리고 정리하고 나서 제 자리를 어떻게 꾸몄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거 다 까고 다 배치해도 미완성이긴 한데 아무튼 지금부터 저랑 택배깡 같이 하시죠. 일단은 제 사랑하는 키티 인형 완전 조그만 거를 에이블리에서 샀어요. 너무 귀엽죠? 택을 뗄까 말까 고민이 많이 됐지만 떼겠습니다. 어차피 뭐 되팔아도 막 본전은 못 벌 것 같아가지고. 이건 사실 제 보부상 데일리백에 어, 달려고 샀어요. 어, 여기 하트도 있어. 귀엽다. 이거를 이렇게 달아줄게요. 어, 짱귀.
다음 두 개는 이거 영양제인데요. 이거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이거는 맥주 효모 비오틴이에요. 다이소에서 샀고 이따가 두 개 다 먹겠습니다. 밥 먹고. 지금 좀 빈속이라서. 다음은 렌즈를 새로 깠어요. 근데 이렇게 제가 맨날 한 십사 점 영 정도 되는 그런 그레이 렌즈만 끼다가 이런 직경 작은 올리브 브라운 렌즈를 끼니까 적응이 안 돼요. 이게 테무에서 산 것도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금 아, 포장 안 뜯은 거는 이거밖에 없거든요. 근데 포장 뜯은 것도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파우치, 화장품 파우치예요. 귀엽죠? 제가 낡은 상자라는 인스타 소품 샵에서 키티 랜덤 박스를 샀거든요. 먼저 이 뭐지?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 아, 제가 키티만 산 건 아니고 그 코리락쿠마도 선택을 했어요. 이거는 에이 파이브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이런 파일입니다. 어, 파일? 어? 우와! 이게 뭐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인덱스로. 그리고 요거 리락쿠마 파우치 같은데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다음은 이건데 이게 뭐지? 아, 이게 손수건인가 봐요. 손수건 맞나? 손수건? 이거를 한번 볼게요. 이거는 뭐지? 여권 보관함인가? 이런 게 왔어요. 그리고 이게 뭐지? 아니, 일본어를 모르니까 이게 좀 뭐라 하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뭐죠? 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 모르겠어요. 애기들용인가? 뭐지? 어떻게 쓰는 거지? 음. 귀엽다. 이거는 휴지 같은데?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는? 음. 휴대용 휴지입니다. 그리고 이런 게 왔는데 이건 또 뭐죠? 어? 설마 팔레트인가? 물감?
팔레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거의 인형 같은 것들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다. 이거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뭐 안에다 뭐 넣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지퍼도 안 달린 것 같고 이것도 뭔지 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알려주세요. 귀엽네요. 그리고 아, 너무너무 귀여운 게 또 왔어요. 짠! 어? 나 쿨 톤이라서 파란색 잘 받는다. 근데 왜 제 이빨은 웜 톤일까요? 귀엽다. 이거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은 이런 대, 대왕 머리, 대, 아니, 대두, 대두 키티가 있, 있어요. 이제 다 뜯었으니까 정리를 하고 정, 정리가 된 약간 리나 책상 리뉴얼 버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발견했는데 리라쿠마 떡메? 떡, 떡메모지를 덤으로 주셨어요. 이것도 잘 쓰겠습니다.
천천히 보여드리자면 이제 여기 의자가 있고요. 반대쪽엔 의자가 없어요. 여기 있는 거는 오토마톤, 그리고 산리오 인형들, 먼치치, 가차에서 나온 거, 이거는 키티 시계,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안경, 제 명함, 이거는 지갑, 밑에는 그냥 핑크 부자재들, 그리고 이거는 쉐이커인데 언니가 저한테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색깔 맞추려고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쓰던 폴드폰인가? 이거 뭐라 하지? 슬라이드폰? 슬라이드폰을 여기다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런 필기구로 꽂아놨어요. 이거는 야후 경매에서 산 파인애플 텐 키티입니다. 어, 여기 진짜 너무 귀엽죠? 이거 봐. 여기도 푸딩이 있는데요. 푸딩도 테무에서 구매했고, 이 물통도 테무에서 구매했고, 이 머리 밑도 테무에서 구매했어요. 어, 여기다 손수건 놔뒀고, 이렇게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서 배치를 일단 해놓긴 했는데 이 정도고, 여기는 이런 거 이렇게 하면 예쁘겠다. 그리고 여기 파우치까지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계 원래 벽에 달려 있었는데 집에 오니까 여기 있어요.
카메라들 제가 만든 거랑 어, 돈 주고 샀는데 엄마가 굽 너무 높다고 너 허리 뒤진다고 이거 신지 말라 해서 전시해놨어요. 그리고 핑크, 그리고 핑크 가득한 핑크. 아, 여기는 이제 제가 자주 쓰는 화장품을 모아놨는데요. 여기도 좀 개선이 필요해 보이네요. 아무튼 여기는 스트레스볼과 뭐였지 얘 이름? 아무튼 검색해보겠고요. 여기 일본 잡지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포스터. 여기는 속눈썹 영양제, 제가 만든 향수, 그리고 쿠로미 인형. 이 정도면은 어, 정리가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초밥 먹으러 갈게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엄청 알아보고 막 하는 게 시간도 없이.
간장을 까줘야지.
엄마 나 먼저 먹어도 돼?
어, 먹어, 너, 너 먹어, 너. 네가 너 주려고 산 건데.
엄마 아빠 쓰라고 한번 이거 어플 추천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어떻게 까지? 간장을?
에어컨 에어컨 우리 제가 주고 막 샀잖아.
에어컨 있지. 에어컨 샀는데.
어.
어, 간장이 왜 하나밖에 안 들었지?
에어컨 같은 거 특히 아, 이걸로 써야 되는데 그걸 사가지고 뭐
그러니까. 아, 이건 좀 진짜로 안타깝다.
이 년 뒤에
와사비 간장.
그러니까.
장인장모님 막 설치료 막 추가된다고 그치.
이건 설치비랑 그런 거야. 어, 어.
그런 거.
많으시죠?
뭐 줄까?
그러면 요 렌트리를 가입
아니라 고정돼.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 꼭 놓치지 마세요.
괜찮은 것 같은데? 냄새가?
응.
그치?
이건 내 스타일 아니다.
응. 엄마 먹고.
유부는 나도.
응. 축하를 먹어보자. 토치로 구웠나 보다. 안에 발라서 보여줘야지.
아, 그래? 아, 이거 엄마가 갈라줘야 돼.
남매 간에 열심히 해가지고. 근데 근데 엄마가 말하길 제가 울기로도 엄마를 위해서 석사를
우와! 우와, 말차야 완전히. 언니도 되게 말차 좋아하던데.
작은 누나가 저기.
여러분, 저는 아쉽게도 벌써 하루 일과를 다 마쳤고요. 포도 먹으면서 템차템차 놀다가 자겠습니다. 다음 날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쉽게도 다시 병원에 복귀해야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일단 화장도 좀 해보고 꾸며봤는데요. 너무 일찍 일어난 것 같아요. 피건스. 엄마가 뭐지? 대파 크림 치즈랑 베이컨이랑 계란 후라이를 해주시겠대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식빵 사. 내가 쏜 거야.
엄마가 귀여운 렌즈통을 사주셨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병원으로 무사히 복귀를 했고요. 오늘 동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잉.